네, 안녕하세요. 오늘부터 회계관리 1급 같이 공부하게 된 이원주라고 합니다. 세무사고요. 회계, 재무회계, 재무회계는 세법이라고도 하죠. 세법이다, 재무회계다, 뭐 그래 구분하지 마시고요. 우리가 해야 될 거는 그냥 재무회계와 재무회계다. 회계관리 1급 출제 범위 역시 재무회계하고 재무회계인데요. 재무회계, 회계관리 2급보다 조금 어렵습니다. 범위가 조금 넓어지기도 하고 조금 어려운데 그렇게 많이 어렵진 않습니다. 회계관리 2급을 따신 분이다. 그러면 그리 어렵지 않게 접근할 수 있고요. 회계관리 2급을 모르는 분이다. 그래도 회계에 대한 가장 기초적인 그런 분개가 뭔지, 분개 차변과 대변이 뭔지만 아신다면 회계관리 1급 도전해 볼 수 있습니다. 열심히 공부하시면 합격할 수 있습니다. 진짜로 모르겠다. 회계에 대해서 전혀 모른다. 아무것도 모른다. 진짜 모른다. 한 번도 들어본 적이 없다. 그러신 분들은 인터넷 유튜브 검색하셔가지고요. 한번 회계기초라고 검색하시면 무료로 강의해 주시는 훌륭한 분들이 많이 계십니다. 그런 분들 강의 짧은 거 아무거나 하나 듣고 하나 들으시고, 차변에 자산이 증가하면 차변에 오고, 자산이 감소하면 대변에 오고, 부채가 감소하면 차변에 기록하고, 부채가 증가하면 대변에 기록하고, 이런 정도, 분개 정도, 분개 원리 정도만 알고 들어오신다면 회계관리 1급 무난하게 공부 시작하실 수 있습니다. 그리 어렵지 않습니다. 그리고 사례를 들어보면 제 강의를 듣고 합격하신 딱 2달 만에 합격하신 분이 계십니다. 직장인이셨습니다. 40대 중반 그 정도 되시는 분이셨는데 일반 중소기업 과장님이셨습니다. 그분이 진짜 차변과 대변 정도만 아셨어요. 과거에 회계관리 2급을 한 10년 전에 회계관리 2급 수준의 걸 조금 공부하다가 마셨다고 합니다. 그래서 차변, 방금 말씀드렸듯이 차변의 자산 증가, 대변의 부채 증가 이 정도를 알고 계시는 분이셨는데 진짜 아무것도 그 외에는 전혀 모르는 분이셨어요. 지식이 전혀 없는 분이셨는데 직장생활을 하다 보니 회계 지식이 좀 필요하다, 회계에 대해서 좀 알고 싶다라는 생각이 들어가지고 작정하고 제 강의를 들으셨어요. 작정하고 강의 들으시고 강의 듣고 복습하고 강의 듣고 복습하고 해가지고 하루에 한 4시간에서 많게는 5시간 정도, 그 정도 공부하셔가지고 딱 2달 만에 합격하시더라고요. 열심히 하셨습니다, 그분은. 그런데 권하기로는 회계관리 2급을 합격하고 회계관리 1급을 따라고 권하고 싶어요. 단계를 올라가는 맛도 있고 성취감도 있고, 그래서 그게 좀 안정적으로 자격증 취득할 수 있는 방법이 아닐까로 생각을 하지만, 그래도 난 회계관리 1급부터 하고 싶다. 그렇다면 아까 말씀드렸듯이 회계기초 정도 듣고 오시면 충분히 취득할 수 있는 자격증, 공부해 볼 수 있는 자격증입니다. 그리고 딸만한 자격증이고요. 전공하시는 분들은 반드시 따셔야 되고요. 전공하시는 분들은 회계관리 2급, 1급 반드시 두 개 취득하셔야 되고, 전공하지 않는 분들이라 할지라도 사회생활 하다 보면 다들 느끼시는, 공통적으로 다들 느끼십니다. 회계, 재무회계랑 재무회계 이거 좀 배우고 싶다, 이런 분들 공통적으로 다 느끼십니다. 그러니까 한번 도전해 보시기 바랍니다. 특히나 회계 업무를 직장에서 사회에서 회계 업무를 조금 하시는 분이다. 전담을 하는, 회계를 전담하는 그런 회계 담당자가 아닐지라도 조금 하면서 회계를 조금이라도 접하면서 일을 해야 된다. 그런 분들은 따놓으시면 좋으시고요. 영 전문적인 지식은 아니지만 그래도 원리 정도는 알고, 그리고 어떤 회계 담당자나 뭐 세무사, 회계사하고 대화 정도 할 수 있을 정도는 되니까요. 특히나 사업을 하시는 분들은 좀 반드시 이 자격증을 좀 취득하시면 좋겠어요.